안녕하십니까, k-one입니다. 오늘 잡은 이 LVT 작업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어, material이 굉장히 얇아요. 이 장판보다는 두껍고 이 라미네이트보다는 훨씬 얇은 엘브이티입니다. 칼로 그냥 긁으면 뚝뚝 분질러지는, 오늘 이것을 한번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But much easy. Much easy. No problem. Very good. No door, no car. Uh, very good.
어, 제가 일하면서 보면은 builder마다의 다 그 특색이 있습니다. 어, 여기 집 짓는 builder는 floor가 다 끝나야지 이 도어를 설치를 해요. 보시게 되면 도어가 설치가 하나도 안 돼 있습니다. 사실 제 입장으로는, 입장으로서는 도어가 설치 안 돼 있는 게 작업하기가 훨씬 좋습니다. 만약에 도어가 설치가 돼 있으면은 도어 밑으로 다 그 컷을 해야 되거든요. 도어 밑으로 이 wood가 이 감춰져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도어가 설치가 안 돼 있기 때문에 install하기가 훨씬 쉬워요. 그리고 일단은 이, 이 집 같은 경우는 보통 집을 지으면 다 baseboard라는 게 다 붙어요.
어, baseboard가 먼저 붙어 있는 집에 저희가 install하게 되면은 거기에 shoe가 따로 별도로 붙습니다. 근데, 근데 이 집 같은 경우는 baseboard가 없기 때문에 최대한 wall에 even되게 이 material을 붙이게 되면은 그 위에 baseboard로 finish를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shoe molding은 작업을 안 하는 겁니다.
Y eso está fácil poner eso.
Ah, este sí está caliente, voy a poner.
Está fácil poner eso.
Ya se acostumbra uno al jale todos los días.
Ah, sí.
No, no solo de eso, o sea, hay diferentes tipos de madera.
Es que, es que ese no es madera, sí. Este es como plástico.
Claro, este es un laminado.
아돌프 오케이?
Yeah.
어, 스타트하는 piece는 그냥 보편적으로 쉽죠. 또 어떻게 그, 이 스타트이기 때문에 어, full piece로 스타트를 거짐하니까. 네, 마지막 piece의 이 wall에 끝나는 부분은 이 컷을 해서 넣어야 됩니다. 그럴 때는 좀 쉽게 사이즈를 재는 적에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그냥 full piece를 똑같은 piece입니다. 이것을 이거에 이 분되게 딱 맞춰요. 그리고 똑같은 piece를 그 wall에 이렇게 댑니다. Wall에. Wall에 대고서 그냥 그으면 돼요. 그리고 이 제품은 칼로 잘 잘리기 때문에 이걸로 자르겠습니다. 한 번만 그으면 돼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여기 wall 사이에 살짝 갭이, 이 갭이 있는 것은 어차피 여기에 baseboard를 대기 때문에 다 가려져요. 자, 이 아주 얇은 LVT install하는 걸 찍어 보겠습니다. 이 자재가 굉장히 좀 딱딱해요. 이렇게 얇으면서도 이 그 낭창낭창 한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재질이 있는가 하면은 이 재질은 굉장히 딱딱합니다. 무슨 탄성 같은 게 가지고 없어요. 그냥 긴 보드다 보니까 이렇게 보이는데 굉장히 표면 자체가 딱딱해요. 자, install하는 걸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것은 이, 요 사이드는 그냥 누르기만 하면 lock이 들어갑니다. 자, 먼저 이쪽 면부터 박고 밀어서 맞춘 다음에 때리기만. 오늘의 mechanic은 아돌프.
음.
아돌프.
음.
아돌프. 자, 자, 이렇게 해서 항시 이쪽 면으로 먼저 박고 여기를 먼저 박고,
Install, no install. It's okay, it's okay, very good. Later, Korea install.
이쪽 면으로 박을 때는 한 오 도 이상 조금 치켜 올려서 하게 되면 lock이 쏙 들어가요.
¿Dónde checando Korea?
Yes, sir. 자, full piece please. 그리고 항시 벽에서는
Let's go.
벽에서 이 정도는 띄워줘야 됩니다. 이게 그 날씨가 따뜻해지면 이게 좀 늘어나면서 이게 지금 이 벽 쪽으로 좀 밀, 밀고 나와요. 그래서 항시 벽에서 일정한 간격을 띄워줘야 됩니다.
어, install하기는 굉장히 쉬워요. 이 마지막 부분에 이, 이 finish하는 보드하고 이 도어 넘어갈 때 좀 컷하는 거, 그런 것만 조금 힘들지 뭐 보편적으로 쉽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일이 끝났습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hall bath입니다. 자, tub이 있는 hall bath 이렇게 깔았고,
Long drive.
자, 여기 foyer, 이 출입문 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좀 해달래요. Foyer. 아마 이 나머지 area는 카펫이겠죠? 카펫. 자, 여기는 master bath. 그 hall bath하고 이 샤워 tub 자체가 틀리죠. Master bath입니다. 이 집 같은 경우는 타일이 전혀 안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넓은 area. 여기가 laundry가 되겠습니다. 이 문을 열고 나가면은 garage, 어, two cargo garage입니다. 음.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여기가 굉장히 사선이 되어 있어요. 사선. 그죠? 지금 저 기둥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만디 직선 뭐 이렇게 연결을 해야 돼서, 아니면 이렇게 직선으로 반드시 와가지고 이 여기 만나는 부분에서 사십오 도로 이렇게 커트하는 것도 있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이렇게 사선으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가지고 제 나름 이렇게 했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k-one이었습니다. 오늘 같이 일해 주신 아돌프.
See you tomorrow.
See you tomorrow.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Muchas gracias por todo. Muchas gracias, Muchas gracias. Hasta la próxima. Next house.